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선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 열처리 노트 일간공업신문사 일본 쪽 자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하이스, 그 고속도강이죠. 고속도 공구강 또는 고속도강인데 기름 담금질의 의미라는 내용입니다. 하이스 고속도강의 기름 담금질은 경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음, 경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입니다. 아니고 표면의 거침을 방지하기 위한 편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하이스의 담금질은 윤행에 의하는 것이 상식으로 되어 있는데 기름 담금질을 하는 이유는 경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표면의 거침을 방지하기 위한 편법이라고 생각하면 쪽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담금질을 하기 위한 임계냉각 속도, 이 속도보다 지연 냉각을 시키면 담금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냉각 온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에이치 투에서 steel coke high speed겠죠. 고속도 공구강, 스틸 코크 공구, 공구강 하이 스피드. 이 번하고 사 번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탄소가 영 점 팔 씨입니다. 공석강이죠. 사 크롬이 들어가 있고 일 모리, 아, 일 바나듐, 그 다음에 텅스텐이 십팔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는 분당 십칠 도씨가 임계 냉각 속도가 되겠습니다. 십칠 도씨보다 늦으면 안 되죠. 그죠? 십칠 도씨 정도 이 이상으로 해서 냉각시키면 이제 담금질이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에스케이에이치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예, 탄소는 똑같고요. 크롬도 똑같고 바나듐이 조금 더 들어가 있고 텅스텐은 똑같은데 코발트가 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당 이십육 도씨로 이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라고 하는 것 같이 대단히 늦은 것입니다. 근데 탄소공구강의, 탄소공구강의 경우는요, 초당 백육십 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엄청, 그러니까 거의 수냉해야 되겠죠. 초당 백육십 도씨로 냉각이 돼야지, 그렇게 빠르게 냉각돼야지 담금질이 된다는 거, 마르텐사이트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매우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뭐 이건 초고 이건 분이지 않습니까? 분당, 이건 초당, 예, 엄청난 차이죠. 예. 따라서 탄소 공구강이라면 물 또는 기름에서 냉각을 시키지 않으면 담금질이 이루어지지 않지만 하이스라면 공냉으로서도 충분히 담금질이 이루어지게 된다. 공기 담금질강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공기 담, 공냉에서도 담금질이 됩니다. 선행이지만 담금질이 된다는 거죠. 합금 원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무엇이 좋아서 기름 담금질을 하는가라고 말하게 된다는 거죠. 공기도 그냥 공, 그러니까 가열한 다음에 그냥 공냉하면 되는데 굳이 뭐 하려고 기름에 집어넣는다, 복잡하게 말이죠. 네. 하이스를 공냉하면 어쨌든 담금질 온도가 높기 때문에 천삼백 도 정도 공냉 중에 산화되면 산화, 산화돼가지고 표면이 미려하지 깨끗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름에 넣으면은 표면 거침이 방지돼서 표면이 미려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이스의 기름 담금질은 담금질을 하기 위해 기름 중에 냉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표면 거침을 방지하기 위한 편법이라고 생각하는 쪽이 좋다. 따라서 하이스는 어떠한 담금질 기름에서 기름 담금질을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어느 기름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름은 종류는 상관이 없고 그냥 기름에서 아무 기름이나 써도 된다, 이런 얘기 되겠죠. 예. 단 이것은 천삼백 도로 가열했을 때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자면 담금질 온도를 천삼백 도씨로 올린 다음에 기름에 집어넣는 거죠. 하이스일이다. 또 하나 이제 비슷한 얘기인데요. 하이스의 담금질 조건은 오직 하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말씀이냐면 하이스의 담금질은 쉽다. 담금질 온도만을 지키면 좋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담금질은 가열하고 급냉을 하는 것이잖아요. 가열하는 방법과 냉각하는 방법이 어느 쪽이든 나쁘면 담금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요. 즉 두 가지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만 담금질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스는요, 가열 방법만이 만족되면 냉각 방법은 아무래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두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만을 만족시키면 충분하다. 가열만 만족시키면 되지 냉각은 만족시키지 않아, 아무렇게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담금질 온도 천삼백 도를 지키면 좋기 때문에 다음은 공기 중에 방류를 하든지 기름 중 냉각을 하든지 자유입니다. 요는 표면 거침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음, 윤행, 예, 윤행 기름에다 냉각하면 좋은 것이다 라고 정리가 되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